앞머리는 무성한데 뒤에는 모발이 없는 신이 있습니다. 카이로스라고 알려진 신으로 그의 다른 이름은 기회라고 합니다. 어쩌면 그의 모습에서 기회라고 하는 것의 속성이 그대로 나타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오늘은 기회라는 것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모습을 과대평가합니다. 그리고 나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거나 친하거나 내가 닮아가고 싶은 롤모델들을 제외하면 일반적인 타인들에 대해서는 대부분 과소평가를 하지요. 그렇기에 우리 자신의 가치를 타인에게 인정받기 위해서는 타인의 편견을 극복해야 하고 가시적인 성과로 스스로를 끊임없이 증명해야 합니다. 나의 진짜 능력은 내가 바라본 나의 모습과 타인이 바라본 모습 그 사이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어떤 문제에 대한 나의 대처는 내 능력에 대한 증명이기도 하고 타인의 편견에 굴복한 모습이기도 할 것입니다. 기회의 평등은 사회제도 및 지위의 획득을 위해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무한번의 기회를 준다면 지금의 사회는 유지될 수 있을까요? 새로운 일들과 상황들이 매번 발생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 조직, 시스템을 만들어야 할 때 기회가 모두에게 열려 있다면 적합성을 판단하는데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입니다. 문제 해결보다 부적격한 사람을 찾아내는데 더 많은 에너지가 들어간다면 그것은 바람직한 방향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빠른 볼을 가진 왼손 투수가 있습니다. 다른 투수들보다 체격도 작았고 제구력도 그리 좋진 않았습니다. 삼진보다는 볼넷을, 땅볼보다는 홈런을, 팬들의 기대보다는 어떻게 막을지 팬들의 우려를 자아내는 투수였지요. 삼 점 초반의 평균 자책점이란 성적에도 십육 승이란 성적에도 일시적인 현상이겠지 생각하던 사람이 많았지만 그는 서서히 자신을 가다듬었습니다. 볼넷 횟수를 줄이고 꽤 오랫동안 타자의 몸에 맞추지 않았습니다. 평균 자책점도 낮춰서 팀이 게임에 이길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이십 승 이백 이닝 이상이라는 시즌 성적표를 통해 자신이 단단한 투수임을 증명했습니다. 미국은 갈 수 없다 생각했던 모든 이들에게 당신들의 생각은 틀렸다 증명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이너리그에서만 머물다 돌아오겠지 생각했던 사람들의 생각도 뒤집고 롱릴리프로 메이저리그에 올라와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육 일, 꿈에 그리던 선발 투수로 등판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단 몇 명에게만 열려있는 기회를 획득하기 위해 그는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자신을 증명하고 주변의 편견을 깨야만 했습니다.
해체를 앞둔 걸그룹이 있었습니다. 한 해 이백 팀 이상의 그룹들이 만들어지는 그중 하나인 줄 알았습니다. 마음속에 포기라는 단어가 자라나 스스로를 집어삼키려고 했지만 어쩌면 그랬었는지도 모르겠네요. 그것을 밖으로 드러내진 않았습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자신의 무대에서는 항상 밝았고 에너지가 넘쳤습니다. 십여 명밖에 남지 않은 팬들에게는 항상 친절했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다가갔습니다. 기회가 당신들을 먼저 포기하지 않는 이상 그들도 기회를 놓지 않았습니다. 이만하면 됐다 하고 이별을 확정했을 때 기회는 한 번 더 해보라고 그들을 꽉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날의 모습이 양분이 되어 지금은 올해 대세 걸그룹이 되어 있습니다. 공립학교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임용고사라는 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자격시험이 아닌 경쟁시험이기에 응시한 다른 사람들보다 잘 봐야 선생님이 될 수 있지요. 일 차 시험이 끝나고 채점을 해봤더니 생각만큼 점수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 차 합격 발표는 한 달 정도 남았고 그 다음 주에 이 차 시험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수험생은 결과에 상관없이 이 차 시험 준비를 합니다. 열심히 뭐 합격을 예상하고 공부를 하는 경우도 있으나 혹시나 하는 생각에 소중한 시간과 경험을 공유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불합격이네 하고 미리 포기했었고 남들보다 한 달 동안 자신을 되돌아볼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말이 좋아서 그렇지 그냥 노는 시간이 늘어난 것이지요. 그리고 합격자 발표가 나고 제 수험번호가 있더군요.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감도 안 오고 시간은 흘러가고 준비는 잘 안되고 등등 몹시 고통스러운 일주일을 보낸 후 시원하게 논술 시험을 말아먹었습니다. 시험장을 나오면서 내년엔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그 기회는 내년에도 후년에도 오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때 이 차 시험을 준비했더라면 어떤 결과가 있었을지는 모르겠으나 칠 년이 지나고서야 정규교사로서의 제 삶이 열릴 수 있었습니다. 쉽게 놓쳐버린 기회를 찾으러 가는 데까지 빠르게는 삼 년, 길게는 칠 년의 시간이 걸린 셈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그의 뒷모습을 보고서야 비로소 그것이 기회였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회는 내가 가장 준비되지 않았을 때, 마음이 떠났을 때, 모두가 부정할 때 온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렇기에 아직은 좀이라는 생각에 기회를 흘려보냈고 다음을 기다리기까지 훨씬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것도 지나고서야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가장 준비되지 않았을 때조차 타인보다 많은 역량을 갖고 있다면 기회를 좀 더 쉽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에게나 오는 것이 아닌 자격을 갖춘 이에게 슬며시 손을 내미는 것이 기회인 것 같습니다. 나의 편견과 남의 편견을 깨고 어느 순간에도 남들보다 뛰어난 역량을 구비해 놓을 정도로 치열하게 노력한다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 오늘도 제 생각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